사랑하는 갈릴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코로나로 아직은 어려운 시간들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기를 멈추지 않는 갈릴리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첫째 주 갈릴리부 온라인 예배를 시작합니다. 다들 준비됐나요? 그럼 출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예배를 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 각자의 자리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잊고 많은 시간을 보내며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을 기억하고 사순절의 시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하셔서 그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가룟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이십사 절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이십오 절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이 뭐라고 했었죠? 사순절에서 사는 숫자 사를 의미하고 수는 숫자 열을 의미한다고 했었죠. 따라서 사순은 숫자 사십을 의미합니다. 절은 우리나라의 추석과 설날 같은 명절처럼 교회에 있는 절기를 의미하죠. 사순절을 쉽게 이야기하면 사십 일의 기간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십 일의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뭘 하셨죠?
맞아요. 부활하셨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때를 기념하여 우리는 부활절로 지킵니다. 교회에서 계란 꾸미고 까먹고 했었던 바로 그 부활절 전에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의 기간을 우리는 사순절로 지킵니다. 따라서 올해의 사순절은 삼월 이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에 무엇을 해야 한다고 했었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경건해지는 시간을 가져야 해요. 경건이 무슨 뜻이라고 했더라? 사순절 설명하면서 전도사님이 매주 말했었는데 경건이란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사십 일의 기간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면서 보내야 하는 거죠. 사실 이 사십이라는 숫자는 성경 속에서 의미 있는 숫자라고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도 이야기했었죠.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데 광야에서 사십 년을 훈련받았죠. 또 여러분, 노아 할아버지가 뭘 만들었죠? 맞아요. 방주. 노아 할아버지가 방주를 왜 만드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가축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게 하셨어요. 이때 내렸던 홍수도 사십 일 밤낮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 기도를 하시고 돌아오셔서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기도 했어요. 이렇게 사십이란 숫자는 성경 속에서 고난과 시련, 그리고 인내를 상징하는 수예요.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고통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조금씩 참고 줄여가는 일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내가 티비 보는 것을 좋아하면 두 시간 보던 거 십 분만 줄여서 그 십 분을 예수님 생각하는데 쓰자고 했죠. 십자가 고난을 예비하시면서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사순절 기간 동안 많은, 많은 사람들이 금식 기도를 하기도 한다고 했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밥 안 먹고 그 시간에 기도하고 이런 걸 하기는 어려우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하기로 했었죠? 저번에 나누어준 사순절 묵상 달력 가지고 묵상하고 마음에 드는 한 구절 필사하기로 했죠. 사순절 기간 동안 묵상과 필사를 통해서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한 번 더 생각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이렇게 여러분께 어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할 때 뭐라고 대답하기로 했더라? 아멘이라고 대답하기로 했죠. 이 아멘의 뜻을 아는 친구. 아멘이란 그렇게 되기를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꼭 그렇게 될 거예요. 라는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라고 했어요. 아멘의 뜻을 이제 확실하게 알았나요? 앞으로 전도사님의 질문이나 선포에 아멘으로 대답해서 믿음의 고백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는 계속 큐티를 하고 있죠. 큐티란 콰이어트 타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소통하는 조용한 시간을 의미하죠. 큐티의 세 가지 순서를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 전도사님과 함께 해볼까요? 첫째, 하나님을 만나고, 둘째, 교훈을 깨닫고, 셋째, 삶에 적용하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 본문은 그동안 어려웠던 레위기가 끝나고 다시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등장인물은 딱 두 사람만 등장해요. 예수님과 가롯 사람이 아닌 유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명입니다. 유다라는 이름, 여러분에게 아주 익숙한 이름 중 하나죠. 아마 유다 하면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겼던 제자 가롯 유다가 가장 먼저 떠오를 거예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가롯 사람이 아닌 유다가 등장합니다. 앞서 말했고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예수님에게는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죠. 이 열두 명의 제자 중에서 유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두 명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가롯 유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가롯 사람이 아닌 유다입니다. 이 가롯 사람이 아닌 유다는 다른 복음서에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의 형제 다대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다가 예수님께 왜 우리에게는 이렇게 나타나셨는데 세상에는 널리 나타내지 않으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내 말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함께 해주실 것이라고 대답하시죠. 그리고 우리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배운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게 누굴까요? 바로 성령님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나요? 전도사님은, 어, 전도사님이 구약시대나 신약시대에 태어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내리고 홍해바다가 눈앞에서 갈라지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직접 보고 겪었다면 하나님을 더 잘 믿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고 수많은 병자를 치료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눈으로 직접 보았다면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을 텐데 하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구약 신약 시대에 하나님의 기적과 예수님의 사역을 직접 눈으로 보았던 사람들은 모두 죽을 때까지 믿음을 지켰을까요? 아마 모든 사람이 지켰을, 지키지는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속 내용, 예전에 배웠던 사사시대만 보아도 이방 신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다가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주셨죠. 예수님이 계셨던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유대인들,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겼던 가룟 유다도 있죠. 이렇게 수많은 기적과 예수님께서 실제로 계시던 때에도 믿음이 흔들리고 결국엔 무너져 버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지금은 어떨까요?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때에는 날개 달린 천사가 내려오거나 홍해바다가 갈라지거나 구름을 타고 사람이 올라가는 기적 같은 건 일어나지 않죠. 또 예수님이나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죠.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 것만 같고 예수님도 눈에 보이지 않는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에 다시 올라가시면서 자신을 대신할 성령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건 아닐까, 내 믿음이 흔들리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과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시고 평안을 주시겠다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살아가면서 걱정과 두려움이 생길 때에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을 의지하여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해 볼까요? 첫째, 뭐였죠? 하나님을 만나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계실까요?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죠. 둘째, 교훈을 깨닫고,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평안을 주셨기 때문에 걱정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셋째, 삶에 적용하기. 그렇다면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삶 속에서 걱정과 두려움이 생길 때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그분이 주시는 평안함 가운데 거하며 용기 있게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마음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가 들었는데 이 말씀이 이 자리에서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또 집에서 오늘 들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시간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며 사랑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